다리가 무거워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젖은 모래 위를 걷는 것 같은 느낌이요. 저녁에는 발이 살짝 부어오르고 양말 자국이 발목에 남고 때로는 둔한 통증을 느끼기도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그냥 피곤한 거야. 너무 오래 앉아 있었기 때문일지도 몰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무거움과 부기가 단순한 피로 이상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그것이 당신의 몸이 보내는 조기 신호라면, 곧 심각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경고라면 어떨까요? 몇 주 전에 나는 만났다강 씨, 인천 출신의 72세 은퇴 버스 운전사. 그는 "선생님, 다리가 매일 밤 뻐근하고 무거운 느낌이 들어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싶었는데 요즘 들어 어지럼증도 생기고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를 진찰해 보니 혈압이 높았고 한쪽 다리가 다른 쪽보다 약간 더 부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몇 가지 테스트를 했는데 우리가 발견한 것은 그를 놀라게 했고 솔직히 말해서 나도 놀랐습니다. 그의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다리에 작은 혈전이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잠재적인 위험에 대한 조용한 경고 신호였습니다. 뇌졸중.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재훈 박사, 30년 이상 한국 전역의 노인들을 돌본 신경과 전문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내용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70대의 다리가 무겁고 붓는 것이 단순히 혈액순환 불량 이상의 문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몸은 소리를 지르기 전에 종종 속삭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뇌졸중이 갑자기 넘어지거나 말이 어눌해지면서 시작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더 일찍 다리가 붓거나 따끔거리거나 아픈 등 미묘한 징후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혈액과 뇌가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체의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면 혈관에 압력이 쌓입니다. 이로 인해 위쪽으로 이동하여 심장이나 심지어 뇌까지 도달할 수 있는 작은 혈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강 씨의 사례는 드문 일이 아니다. 많은 한국 어르신들이 다리가 저리는데 쉬면 괜찮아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그것을 무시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피곤한 다리는 훨씬 더 위험한 상태로 변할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혈관벽이 딱딱해집니다. 한때 부드럽게 흐르던 피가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고콜레스테롤, 당뇨 또는 오랜 시간 앉아있는 등의 이유로 정맥이나 동맥이 좁아지면 혈액순환이 약해집니다. 정체된 혈액은 종아리의 붓기, 무거움, 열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그 느린 흐름이 혈전이 형성되기에 완벽한 조건이 됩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나 날씨가 더울 때 발목이 부어오르는 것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마사지를 합니다. 하지만 붓기가 하룻밤 사이에 사라지지 않거나 한쪽 다리가 다른 쪽 다리와 다르게 보인다면 신체가 혈액순환, 그리고 아마도 뇌에 위험이 있다는 경고를 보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다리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닙니다. 혈액이 위쪽으로 이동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면 심장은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러한 긴장은 동맥 내부의 압력을 증가시켜 결국 다음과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뇌졸중, 즉 다리에서 시작된 일이 뇌에서 끝날 수 있다는 뜻이다. 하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모든 부종이 심각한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소금, 열 또는 가벼운 피로로 인해 부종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차이점을 아는 것이고 너무 늦기 전에 몸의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근 다리가 무거워지고 평소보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야 라고 말하는 경우가 더 잦다면 잠시 멈춰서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게 내 몸이 도움을 요청하는 방식이라면 어떨까? 일찍 징후를 포착하면 뇌졸중이 발생하기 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 우리 몸 내부에서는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마무리하면서 70대의 다리가 무겁고 부어오르는 것은 때때로 뇌졸중의 조기 경고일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증상이 나타날 때 실제로 신체 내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혈관을 고속도로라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어렸을 때는 도로가 매끄럽고 교통이 빠르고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노화, 콜레스테롤 축적, 고혈압 등으로 인해 도로가 좁아지고 고르지 않게 됩니다. 혈액은 교통과 마찬가지로 느려지기 시작한다. 그리고 속도가 너무 느려지면 혈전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혈전은 작고 끈적끈적한 교통체증으로 신체의 다른 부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리는 심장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이 약해지면 중력 때문에 혈액이 위로 올라가는 것이 더 어려워집니다. 체액이 다리 아랫부분, 발목, 발에 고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무거움, 답답함, 붓기 같은 느낌이 저녁까지 지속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 내부에서는 혈관과 동맥이 혈류, 그리고 아마도 뇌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조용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는 한때 치료했다. 이 여사 75세인 A씨는 서 선생님, 제 다리가 모래로 가득 찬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통증은 전혀 없었고 다만 가끔씩 부기가 올 뿐이었습니다. 그녀의 가족은 그녀가 요리를 하는 동안 너무 오랫동안 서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험 중에 우리는 그녀가 심부정맥 혈전증 다리 정맥에 작은 혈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 혈전 중 하나가 쉽게 떨어져 나와 뇌로 이동하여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운이 좋았습니다. 우리는 조기에 발견하여 심각한 일이 일어나기 전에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있었다 최 씨, 78세인 그는 그렇게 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는 몇 달 동안 같은 증상을 무시했습니다. 그는 의사님, 제 다리가 부어오르는데 항상 밤새도록 가라앉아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그는 어지러움을 느껴 팔을 들어 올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다리에서 시작된 혈전으로 인해 발생한 가벼운 뇌졸중을 겪었습니다. 다행히 그는 재활을 통해 회복했지만 그의 말은 여전히 약간 흐릿했습니다. 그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좀 더 일찍 몸의 말에 귀를 기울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시다시피 혈액이 걸쭉해지고 순환이 느려지면 다리, 심장, 뇌 등 어디에나 혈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노인의 경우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이 있는 경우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다리가 무거워요 라고 말하는 것을 들으면 저는 그 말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뇌와 연결되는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혈전이 하체에 형성되면 때때로 떨어져 나와 혈류를 따라 위쪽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뇌의 동맥이 막히면 산소 흐름이 중단됩니다. 뇌졸중 발생합니다. 그렇습니다. 다리와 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병원의 의학 연구에 따르면 만성다리 부종을 겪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노인에 비해 뇌졸중과 심부전 위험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험한 것은 붓기 자체가 아니라 붓기를 유발하는 원인입니다. 하지만 모두 나쁜 소식은 아닙니다. 재난이 닥치기 훨씬 전부터 우리 몸은 신호를 보냅니다. 다리가 무겁고 약간 따끔거리고 가끔씩 붓는 증상은 신체가 일찍 경고하는 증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찍 행동할수록 결과는 더 좋아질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징후를 알아차린 후 습관을 바꾼 환자 중 다수는 80대까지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험해지기 전에 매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유지하고 뇌를 보호하고 다리의 무거움을 덜어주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다리와 뇌를 모두 보호하는 작은 일상적 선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무거움이 사라지고 부기가 줄어들며 뇌졸중 위험이 극적으로 낮아집니다. 첫 번째, 매 시간마다 다리를 움직이세요. 장시간 앉아 있는 경우 TV를 보거나 책을 읽거나 채팅하는 경우 다리에 혈액이 고입니다. 30, 60분마다 일어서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방안을 걸어보세요. 발목을 살짝 돌리거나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는 것만으로도 혈액이 위쪽으로 돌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밖에서 걷는 것이 어렵다면 텔레비전을 보면서 가볍게 제자리 걸음을 하세요. 사소한 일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운동은 정맥에 가장 좋은 약입니다. 두 번째, 소금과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세요. 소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신체가 물을 머금게 되어 다리가 더 붓고 혈압이 상승합니다.
소금 대신 참기름, 마늘, 허브 등으로 음식에 양념을 해보세요. 김치를 먹을 경우 서빙하기 전에 물에 한번 헹구세요. 나트륨 수치가 떨어지면 붓기와 무거움은 몇 주 안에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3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세요. 혈관을 파이프와 같다고 한다면 고혈압은 혈관을 약화시키는 과도한 수압입니다. 혈전이 약해지면 혈전이 더 쉽게 형성됩니다. 일주일에 최소 3번 아침과 잠자리에 들기 전에 집에서 혈압을 측정하세요. 수치가 계속 높으면 의사와 상담하여 약물이나 소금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네 번째, 혈액을 자연스럽게 묽게 유지하세요. 고등어, 꽁치, 호두에 함유된 오메가3 지방은 혈전 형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몇 번 소량의 호두나 구운 생선 한 접시만 먹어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세요. 하루에 6, 8잔 정도요. 탈수 현상은 혈액의 농도를 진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어렵게 만듭니다. 일어난 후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과 같은 간단한 습관도 몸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5매일 저녁 15분 동안 다리를 높이세요. 누워서 다리를 쿠션이나 벽에 기대세요. 이렇게 하면 고인 혈액을 심장으로 다시 보내는 데 도움이 되고 밤새도록 붓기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많은 노년층 환자들이 좋아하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치료법입니다. 이제 제가 결코 잊지 못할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내 환자 중 한 명, 오 부인 80세의 한 분이 가벼운 부기와 현기증을 느낀 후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매일 이웃과 함께 걷기 시작했고 소금 섭취를 줄였으며 매일 밤 다리를 높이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그녀는 큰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서 선생님, 다리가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졌어요. 이렇게 간단한 것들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걸 몰랐어요. 인체의 아름다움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언제나 치료에 반응하거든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다리가 붓는다고 해서 모두 뇌졸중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정맥류나 장시간 앉아 있는 것과 같은 사소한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느낀다면 비정상적인 무거움, 며칠 동안 지속되는 붓기 또는 현기증이 동반됨 일찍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간단한 초음파 검사나 혈액 검사를 통해 심각한 문제를 배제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여러분께 다음과 같은 말씀을 조심스럽게 상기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러한 팁은 전반적인 건강과 예방을 위한 것입니다. 이미 심장병이나 신장 질환이 있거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있다면 식단이나 운동을 크게 바꾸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세요. 이제 잠시 시간을 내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부터 어떤 작은 습관을 시작하시겠습니까? 10분 더 걸으시겠어요? 물 한 컵을 더 마시시겠습니까? 아니면 소금 섭취를 줄이시겠습니까? 그 단 하나의 결정이 앞으로 수년간 여러분의 심장, 두뇌, 그리고 귀중한 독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스토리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세요. 이것은 SeniorTokLife, 지혜와 건강한 삶을 위한 따뜻한 동반자입니다.